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 사랑을 나눴지. 그 누구도 모르게 비밀스러운 사랑을 엘리베이터 안에서.
안녕하세요. 와이케이 미모 담당 훈변 김지훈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에서 남녀 커플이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마자 격한 애정 행각을 벌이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자, 우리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런 장면을 실제로 목격하게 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고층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한 젊은 남녀 커플이 탑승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 안에는 초등학생 아이도 하나 타고 있었는데요. 이 남녀 커플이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마자 뜨거운 애정 행각을 나누기 시작했고 결국 성적인 행위로도 이어졌습니다. 초등학교 아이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뒤를 돌아봤는데 어, 눈 뜨고 못 볼 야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너무 놀라서 울음을 터뜨렸는데요. 어, 이 아이는 결국 자기 층에 내릴 때까지 이 젊은 커플의 타오르는 애정 행각으로부터 해방될 수가 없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 남녀가 한 행동, 과연 사랑일까요? 네, 이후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아이는 곧바로 집에 들어갔는데 아이가 엉엉 울고 있으니까 엄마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본 겁니다. 아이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일어난 일을 사실대로 말을 했고 너무 불쾌하고 기분이 나빠서 공연음란 행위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가 아니더라도 산, 강, 해변, 이 공개된 장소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개의치 않고 스릴을 즐기며 사랑을 나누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공연한 장소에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형법상 공연음란죄로 처벌될 수도 있습니다. 첫째는 공연성이 인정돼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음란성도 인정이 돼야 됩니다. 이때 공연성이라고 하는 거는 그때 실제로 여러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고 다수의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장소이기만 하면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엘리베이터는 다수의 사람들이 언제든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공연성이 충족된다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로 음란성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의 성욕을 자극시켜서 흥분하게 하거나 성적 정서를 해할 정도의 행위를 말합니다. 네, 다시 말해서 음란성은 문란하다라는 정도만으로는 부족하고 사회 통념과 사람들의 습관 그리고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비춰봤을 때 음란하다고 인정이 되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고 앞에서 자주 출몰하는 바바리맨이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흔히 바바리맨이 엄청나게 희화화되기 때문에 공연음란죄가 굉장히 가벼운 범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형법상 공연음란죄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혹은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과료, 구류에 처해질 수 있는 굉장히 무거운 범죄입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에 짤방으로 많이 돌아다녔던 티팬티남 사건 기억하시나요? 카페에서는 이 티팬티를 입고 있던 하의 실종남을 공연음란 혐의로 신고했는데 경찰에서는 공연음란죄가 성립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이 사례에서는 왜 공연음란죄가 성립하지 않았던 걸까요? 공연음란죄가 인정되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연성과 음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건에서는 공연성은 인정이 됩니다. 하지만 음란성이 인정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성은 정상적으로 커피를 주문하는 상황이었고 하의 실종된 패션을 선보이고 있었던 것 말고는 그 자체로 성적인 행위를 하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기 집 베란다에서 혼자 자유행위를 하다가 지나가는 사람이 그걸 보고 신고해서 유죄를 판결받는 경우까지도 봤습니다. 반면 음주운전 단속에 걸린 남성이 단속 경찰관에게 항의하는 표시로 바지를 벗고 팬티를 보여주며 난동을 부린 사건에서는 남성에게 공연음란죄가 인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사례 외에도 다양한 공연음란죄 유형이 있는데요. 이 죄가 인정이 되냐 안 되냐의 실제 사례를 놓고 보면 일반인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기준이 엇갈립니다. 누가 봐도 음란한 행위를 했는데 무죄가 되는 경우도 있고, 저 정도로 죄가 되겠어 싶었는데도 전과자가 돼서 평생 낙인을 받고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공연음란죄로 문제가 됐다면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전문 변호사의 법적인 조언과 조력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커플 여러분, 공공장소에서는 잠시 꺼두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로이어랜드의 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 안녕.